맨 처음 너 맨 처음 꿈이 뭔지 기억해?
응.
네가 가진?
응.
뭐야?
가위.
진짜?
응.
난 송대관이었어. 미용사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가위가 되고 싶고 나도 가수가 되고 싶다 아니라 송대관이 되고 싶다.
저는 저번에 만났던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는 것 같고요. 거의 일주일 만인가? 아무튼 시부야를 가고 있습니다. 판초에 왔습니다. 시켰습니다. 뭐 시켰어? 저번에 못 봤던 게 있어서 이걸로 시켜봤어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빅 이슈가 원래는 준서
응. 너무 귀엽다.
Solo puedo sacar tres pisos.
오늘도 신날 수 없었어요. 진짜 너무 당황해.
너무 더워서 그냥 도토를 들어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을.
맛없어.
맛없어?
응.
너무 바로 시키길래 언니 이게 너무 먹고 싶었나 보다. 그냥.
상큼한 거. 서비스. 개맛있다.
저는 지금 불꽃 축제를 왔어요.
한다, 한다.
이지!
와! 와, 너무 예쁜데요? 그래. 와! 와! 대박! 대박! 와! 와, 진짜 예뻐. 와! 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예뻐요.
안에.
와, 야, 진짜 예쁘게 나온다. 진짜 가짜 같아, 가짜 같아. 이거 뭔가 거대한 게 같아.
지금 1억.
이거 10억이야. 알았다. 오늘 10억이야.
오늘 10억. 울고 싶어요. 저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눈물이 안 나오.
와, 예쁘다. 최고의 기억이었습니다.
완전.
따봉. 따란. 좋은 선택.
응. 존나 맛있네.
인생은 제 생각에는 즉흥이 맞아요.
그럼.
즉흥적이지만 이렇게 행복하잖아요? 갑자기 이거 받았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무료. 어이씨?
저는 저희한테 강매하시는 줄 알고.
그러니까 나도 무시할라 했는데 그냥 주시네?
행복해.
응.
포도 먹어볼게요.
나 포도 없는데?
진짜?
떨어졌나 봐.
나 선택받은 거 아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집에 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
진짜 더워. 대박이야. 와, 진짜 더웠어. 땀이 진짜 뻘뻘 흘렸어요. 제 땀 보여요? 노간지. 아, 칼칼하이 맛있노. 어메이징. 와우. 아니, 제가 이거 핸드폰 딱 놓는데 떨어져가지고 진짜 우동? 우동? 진짜 거짓말함. 우동의 그 국물 표면 사이까지 이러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잡음. 와, 어메이징. <laughs> 머리에서 머리 이렇게 묶는. 중학교 때 누군가가 <laughs> 알려줘서 아주 성인까지 요긴하게 쓰는 중 이렇게.
진짜 맛있어. 진짜 제가 오늘도 100걸음 미만으로 걸었어요. <laughs> 밥 먹고 할래. 컷 편집 다 끝내기. 저는 먹으러 갈게요. 안녕. 새벽 2시고요. 지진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분명 꿈에서 도시락을 다 데워서 먹으려고 했는데 내 도시락이 물 건너갔어. 아, 안녕.
いらっしゃいませ。
와구와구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딜 갈 거냐면요. 경찰서를 갈 거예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제 이름이 나와 있는 건강, 이거 뭐야, 보건증 같은 거, 그리고 요 분실한 엽서. 그럼 저 갔다 올게요. 원래 먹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없어서 그냥 두바이 초콜릿 생각나서 이거 샀어. 그냥 피스타치오였다. 뭐야? 개 이상하게 나와. 개 이상하게 나와. 아, 앞머리 잘라야겠다. 진짜 미치겠다. 또 저 개지랄 시작했어요. 저 사실 방금 주소를 잘못 찾아서 어떤 가정집까지 갔다가 다시 경찰서 가는 중. 기다리라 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요걸 메고 2층 가고 있어요. 忘れ物受け取りなんですけど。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짜란. 제 사쿠사쿠 판다를 찾았어요. 야호. 동네에서 뭘 먹으려고 했는데 뭐가 없어. 막 스키야 이런 거밖에 없어. 여기까지 와서 스키야 먹는 건 별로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동네에서 야키토리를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이제 좀 정신이 차렸어요. <laughs> 대가리 아직도 사실 끊어질 것 같은. 술 못 먹겠다. 술 어떻게 먹지? 사람들? 대단한데? 술 진짜 적당히 드세요. 너무 힘드네. 오랜만에 빨리 마셨더니. 그리고 여러분 치실 꼭 하셔야 돼요. 치실. 이게 계속 남아있으면 아무튼 아갈스에 똥꾸렁내 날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이거 개꿀템이다요. 혀 꼭 닦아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혀를 닦으면 자꾸 저는 구역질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구역질 하나도 안 나. 나이트 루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벼. 엄청 이렇게 비벼요. 촉촉. 이거 다 썼네. 이거 사야겠다. 저녁 세안은 이걸로 하고 아침 세안은 칼라마주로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미샤의 슈퍼 아쿠아 히알론 토너 패드거든요? 이거 꽤 침. 미친 새끼. 아니 진짜 너무 촉촉해요. 티 트리 워터 발라주거든요. 이것도 슈퍼 아쿠아 울트라 히알론 에멀전 이거랑 똑같은 라인이에요. 이게 너무 좋으니까 이것도 한번 사봤는데 막 미친듯이 좋다? 이건 모르겠지만 그냥 쓰는 중. 그냥 얼굴에 뾰루지 안 나면 괜찮은 거 아닌가? Oh shit. 자기 전에는 넣어주려고 합니다. 왜냐? 가짜 눈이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안경잡이? Let me see the booty? 여가지고 엄마 아빠가 다시 태어나게 해줬어요. 가짜 동공이라고 하죠. 가짜 동공. 안녕. 잘 자요. 굿밤.
일본인 친구가 줬어요. 뭘까? 어, 대박. 너무 귀여워. 대박인데? 고마워, 까에데짱. 오늘은 여기다가 녹차를 마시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패스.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뭐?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제발 생선이 안 비렸으면 좋겠다. 내 마지막 소원이. 이렇게 넣고. 그래도? 미쳤는데? 헐, 개이쁨, 개이쁘섬. 맛있어요. 일단 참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좀 기대되는 건 연어 오징어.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자랑하려고 갖고 왔어요. 딸기 간장 종지인데 100엔이었어요. 아무튼 저는 먹고 오겠습니다. 아룡. 먹겠습니다. 뽀뽀베띠. 아니, 왜냐면 토마토. 우와.
삼겹살이네.
야. 야, 이거 그냥 소금 아님.
맛있어?
어? 미쳤는데? 누가 이거 사줬으면 좋겠다.
응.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래가. 음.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 갑자기 포식됐는데?
아, 그러네. 그냥 배 터지겠는데.
아니야, 만약에 먹다 너무 배부르면 싸가면 돼.
아니, 내일 거지 같이 먹으면 돼. 음! 이거 그거 개 궁금했어.
응?
맛있어?
먹지 마.
이렇게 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 메루페이 됐었나?
나 근데 현금 있긴 한데 너 현금 없어?
응.
아, 왜?
어.
아, 그럴 것 같은데?
파스모는 되나? 파스모는
여기는 뭔가 개인 가게라 안 될 것 같아. 일단 먹어.
아, 일단 먹고.
일단 즐겨. 응? 이거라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 나왔어요.
이게 왜?
이 노래 몰라?
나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응.
Bring Bang Bang.
아!
Bring.
방바
네, 제가 이 노래 왜 싫어하는 줄 알아요? 그냥 싫은데 일단 1 그냥 싫은데 2 이토요카도에서 이 노래가 맨날 나와.
아, 진짜?
아침에. 어. 그럼 출근길에 이 노래를 막 들으면서 출근을 해.
맞네.
대박.
음. 일본은 참 이런 노래 좋아하는 거지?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This is very cute and sexy and pretty. Pretty necklace 왔어요. Necklace. 묵음으로써 necklace. Do you know that? 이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엽. 아, 미안, 미안, 미안. 나가지 마. 진짜 귀엽지 않아요? 뭐 내가 이제 아, 이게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더 귀엽게 써줄 텐데. 아쉽고요. 저 남자친구 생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거 얼굴만 가려봐. 얼굴만 가리면 진짜 귀엽죠? 헉? 그러네.
응.
그리고 오랜만에 그 카메라다.
어. 배터리가 없어.
이타다키마스. 꽤 맛.
와, 우리 유치원 엄마와
예린이가 진짜 낯을 되게 많이 가리고 되게 말수도 없고 쑥스러움쟁이에요. 근데 친구는 예린이가 먼저 하자 했어요.
응. 내 인생 첫 친구. 나의 삶을 살다가
예린이 원래 왕따였어요. 자체적 왕따. 본인이 남들을 다 왕따 시킴.
<laughs> 그냥 사회 부적응자.
<laughs>
<laughs> 거짓말도 진짜 많이 쳐서 바다. 응.
그리고 예린이랑 저랑 다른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랑 맨날 셋이서 춤췄어요.
춤만 추고 살았어, 유치원에서.
응, 응, 응.
솔직히 셋 중에 한 명은 아이돌 됐었어야 돼.
어떻게든 이렇게 풀고는 있네. 너는 클럽에서 풀잖아.
근데? 아, 맞네.
그리고 나는 이거 유튜브에서 풀고.
<laughs> 맞네.
응,
맨 처음, 너 맨 처음 꿈이 뭔지 기억해?
응, 응.
네가 가진? 뭐야?
가위.
진짜?
응.
난 송대관이었어.
송대관?
응.
왜?
나 할머니 집에 있었잖아.
응.
내가 송대관의 음악을 너무 좋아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느꼈는데 내 막연히 느낀 건 송대관처럼 되고 싶다였어.
헉? 야,
가수가 되고 싶다 이게 아니라 송대관처럼 되고 싶다.
야, 근데 진짜 송대관 씨 이거 들으면 기분 되게 좋겠다.
응.
응, 응.
감사하시겠지.
헐, 대박.
슈퍼스타.
꿈이 송대관이었다니. 난 엄마 때문에 그 꿈을 가졌었어.
할머니
가위가 되고 싶어.
왜? 아, 어머니.
응.
너도 비슷하네. 미용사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가위가 되고 싶고 나도 가수가 되고 싶다가 아니라 송대관이 되고 싶다.
뭐.